안녕하세요. 저는 나의 네 가지 말씀이라는 주제로 스피치를 하게 된 킹스 칠천제자 서은정 렘넌트입니다. 이천이십 년도 중반부터 네 가지 말씀에 대해 말씀이 많이 선포되었습니다. 그런데 뜻도 제대로 이해, 이해하지 못하고 그렇게 궁금하지도 않았기에 네 가지 말씀에 대해 별 생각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번에 스피치 주제를 받고 나서 기도로 예배 전에 준비하고 말씀을 통해 뜻을 이해하고 말씀을 통해 저의 네 가지 말씀을 잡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번 스피치를 쓰면서 나의 네 가지 말씀을 잡게 되어 하나님께 감사한 시간이었습니다. 첫 번째로 저의 복음의 말씀은 창세기 일 장 삼 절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라는 말씀입니다. 제가 이 말씀을 붙잡은 이유는 목사님께서 복음의 말씀을 붙잡을 때는 내가 만난 그리스도를 붙잡아야 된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세상의 문화로 인한 어둠에 붙잡혀 있을 때 빛 같은 존재로 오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저의 언약으로 붙잡았습니다. 두 번째로 저 인도받는 말씀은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고 내 빛, 내 빛이라는 말씀입니다. 저는 원래 새로운 현장을 저 혼자 가면 뭔가 무섭고 제가 혼자 있다는 느낌이 들어 혼자 가는 것을 싫어했습니다. 그런데 우연히 혼자 있다가 이 말씀이 생각났습니다. 그리고 그 뒤로부터 이 말씀을 제가, 제가 인도받는 말씀으로 붙잡게 되었습니다. 내가 어딜 가든지 어느 현장을 가든지 예수 그리스도께서 저의 빛이 되셔서 두려워할 필요 없다는 내용의 말씀입니다. 세 번째로 저의 천명의 말씀은 이사야 육 장 십삼 절 밤나무 상수리가, 상수리 나무가 베임을 당할지라도 거룩한 씨가 이 땅에 그루터기라는 말씀입니다. 저는 원래 하나님께서 왜 하필이면 나를 렘넌트로 부르셨을까라는 질문을 많이 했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천명의 말씀을 생각하고 기도하며 성경을 보다가 <clears throat> 갑자기 딱 이사야 육 장 십삼 절이 보였습니다. <clears throat> 처음에는 그냥 펴진 거라고 생각하면서 그 말씀을 머리에서 잊-, 잊었었습니다. 그런데 계속 그 뒤로 이 말씀이 생각나면서 내가 황폐해진 이 세상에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남은 자라는 사실이 계속 생각났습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이 말씀을 저의 천명의 말씀으로 붙잡게 되었습니다. <clears throat> 또 학업을 하면서 내가 왜 이 학업을 해야 하지라는 의문점이 있었는데 <clears throat> 이제는 내가 이 세상을 살릴 남은 자이기에 학업으로 준비해야 한다는 답을 이 말씀을 통해 얻었습니다. 네 번째로 저의 학업의 말씀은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라는 말씀입니다. <coughs> 제가 중일 초반 때 <clears throat> 학업이 정말 어려웠습니다. 그때 어머니께서 저에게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을 저에게 알려주셨습니다. 저는 그때까지 학업을 저의 힘으로 해왔기에 학업을 하는데 한계가 없습니다.
그래서 학업을 포기할까 정말 생각 많이 했었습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이 말씀을 알고 나서 학업을 나의 힘이 아닌 하나님의 힘으로 하기 시작했습니다. 학업을 하기 전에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을 읊조렸더니 그 뭔가 학업이 한결 조금 하기 쉬워졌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변화시켰다는 사실에 너무 감사하고 기뻤습니다. 이번에 스피치를 쓰면서 말씀을 다시 정리하고 응답을 정리해보니 다시 한번 하나님께 감사했습니다. 지금까지 저의 스피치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래서 말씀을